안녕하세요. 책과 산책을 좋아하는 요길입니다. 요길 리뷰 시작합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열하일기예요. 다들 아시는 책이죠. 근데 직접 읽어보신 분은 많지 않으실 것 같아요. 삶과 문명의 눈부신 비전 열하일기라는 제목의 책을 소개해드립니다. 열하일기 해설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저는 나름대로 책을 좋아한다라고 생각을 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남의 나라 고전도 좀 봐야 되겠다 생각을 하고 리스트도 만들어 놓고 있습니다. 그런데 참 웃긴 게 우리나라 고전은 왜 이렇게 안 보게 될까? 라는 생각이 어느 날 문득 들더라고요. 생각을 해봤더니 이런 거 아닌가 싶습니다. 우리가 중고등학교 때 고전을 많이 읽었다라고 생각을 해서 그런 게 아닌가 싶더라고요. 연암 박지원의 열하일기, 이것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연암 박지원 이름 알고 있고요. 열하일기 이 책의 이름도 알고 있어요. 그리고 조선 후기 실학자, 이건 문학가가 쓴 중국 견문록이다, 이 정도까지도 알고 있죠. 왜냐면 이게 시험에 나오니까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 책을 직접 읽어볼 생각은 왜 안 했을까? 네, 이런 궁금증이 생기더라고요. 세상엔 읽어볼 만한 책들, 읽어보고 싶은 책들이 참 많은데, 그간 등한시해왔던 책, 우리 고전도 좀 읽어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고요. 당장 원전으로 점프를 해서 읽어보려고 하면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징검다리를 좀 밟아본다라는 생각으로 고미숙 씨가 쓴 열하일기 해설서를 골라봤습니다. 초판은 2007년에 나왔고요. 제가 읽은 책은 2012년에 나온 개정판입니다. 열하일기는 연암 박지원 선생이 썼고요. 이 책을 고미숙 씨가 해설을 했습니다. 고전 평론가예요. 고전 평론가, 좀 낯설다 싶기도 한데 고전을 평론하는 사람이다. <laughs> 네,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되겠죠. 1960년생이고 고려대학교에서 고전문학으로 박사학위를 받았습니다. 재밌는 건 자신을 호모 쿵푸스라고 소개를 해요. 공부하는 인간이라는 뜻인데 그냥 공부가 아니고요. 일상 전체를 온몸으로 공부한다, 이런 의미라고 합니다. 여기서 쿵푸스, 쿵푸가 중국의 무술, 쿵후, 그걸 뜻하는 건 맞습니다. 중국 무술, 무술은 온몸으로 하는 거잖아요. 공부도 온몸으로 하는 거다라는 말을 하고자 하는 거죠.
호모 쿵푸스라는 제목의 책도 썼습니다. 공부의 달인 호모 쿵푸스 이렇게 돼 있는데 이것도 나중에 읽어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해요. 이 밖에 대표작으로 조선에서 백수로 살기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 책은 서너 해 전에 읽어봤는데 저자가 보기에 박지원 선생은 조선 후기 시대 당시 배경에 비춰봤을 때 박지원 선생은 오늘날 우리가 말하는 백수 모습 그대로라는 거예요. 저자가 봤을 때 요즘 젊은이들이 당시에 박지원 선생에게서 배울 게 참 많다라는 내용의 책입니다. 어찌 보면 박지원 선생에 대한 오마주 같은 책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나중에 기회가 되면 한번 소개를 해드릴게요. 이 밖에 고미숙의 몸과 인문학이라는 책도 있어요. 동의보감에 대한 책이고요. 또 나의 운명 사용 설명서라는 책도 썼습니다. 이건 사주 명리학 입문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고미숙 씨가 쓴 책을 제가 두 권밖에 못 읽어봤지만 이분은 동양 고전을 현대판으로 아주 쉽게 잘 설명하는 분이다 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또 우리가 현 시대를 살면서 겪게 되는 다양한 문제들, 이걸 고전의 지혜를 가지고 와서 풀어보려는 시도를 하는 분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열하일기는 1780년, 그러니까 정조 4년 때 박지원 선생이 44세일 때 음력 5월부터 10월까지 중국을 여행하면서 쓴 기록입니다. 견문기인 거죠. 당시 중국은 청나라였습니다. 청나라의 건륭 황제의 칠순잔치가 열렸던 거고요. 조선의 정조가 축하 사절을 보낸 거였죠. 박지원 선생이 사절단의 책임자냐? 네, 그건 아닙니다. 팔촌형 박명원이라는 사람이 사절단장이었고요. 박지원 선생은 그 형을 그냥 따라간 거였어요. 자격이 있긴 했어요. 자제 군관이라는 건데 개인 수행원 자격의 군관이라고 합니다. 그냥 아무것도 아닌 거죠. 그냥 형식상 자리를 하나 주긴 준 거고 사절단의 이름을 끼워 넣기 위해서 그렇게 한 거죠. 팔촌형이 박지원을 보니까 똑똑해 보이니까 바깥 문물도 좀 보고 오렴, 이런 의미로 기회를 준 거다. <laughs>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당시 사절단은 연경을 거쳐서, 그러니까 연경이 당시 북경입니다. 연경을 거쳐서 열하까지 이동을 합니다. 열하는 북경의 북동쪽에 있어요. 지금의 청더고요. 당시는 황제의 여름 별궁이었습니다. 피서산장이라고도 부르더라고요. 구글 지도에서 피서산장 치면은 나오더라고요. 서울 한양에서 이곳 열하까지 가면서 쓴 기행문이 바로 열하일기인데, 총 26권 10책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오가면서 보고 들은 이야기를 전부 다 정리해서 썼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각 글마다 연암 선생의 생각이 잘 녹아 있습니다. 이 책은 청소년이 보라고 쓴 책이다 라고 고미숙 선생은 이야기해요. 쉽다라는 뜻이죠. 우리 고전에 관심을 갖기 시작한 사람들이 보기에도 충분한 책이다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책을 읽으면서 제가 느낀 특징도 한 가지 말씀드릴게요. 열하일기 원문을 소개를 하면서 저자 고미숙 씨가 끼어들어서 해설을 하는 그런 형식의 글의 흐름이 쭉 이어지는데요. 이게 마치 판소리를 보는 듯한 그런 느낌을 저는 받았어요. 혼자서 스토리를 말을 하고 또 스토리 끝내고 나서 해설도 하고 이런 거죠. 때론 흥미진진하고 때론 진지하고, 때로는 익살스럽기까지 합니다. 한마디로 너무 재밌게 읽었던 책입니다. 저는 박지원을 북학파라고 분류하는 건 알고 있었습니다만 왜 그런지 그 내용은 구체적으로 몰랐거든요. 먼저 참고로 당시에 아무리 오랑캐 문물이지만 배울 건 배워야 한다, 이게 북학이죠. 그리고 오랑캐를 배격하고 명나라에 대한 의리를 지켜야 한다, 이게 북벌파죠. 박지원은 북학파인데 원래도 그랬습니다. 근데 중국을 다녀오고 나서 이 북학이라는 그 생각이 더 굳어진 거죠. 왜 그랬을까? 이건 아마 이 이야기를 해드리면 바로 이해가 오실 거예요. 먼저 중국에 도착했을 때 연암 선생이 받은 첫인상, 그게 무엇이었을까, 이걸 알면 되는데, 이제 막 강을 건너서 중국의 어느 작은 마을에 도착을 한 겁니다. 그 마을의 가정집과 거리의 모습을 묘사하는 대목이에요. 잠시 읽어볼게요. 등마루는 훤칠하고 대문은 가지런히 정돈되어 있다. 거리는 평평하고 곧아서 양쪽 길가로 먹줄을 친 듯하다. 사람용 수레와 화물용 수레들이 길을 마구 지난다. 버려놓은 그릇들은 모두 그림을 그린 도자기다. 그 모양새가 어디로 보나 시골티라곤 조금도 없다. 예전에 나의 벗 홍대용에게 중국 문물의 규모와 수법들을 들은 적이 있었다. 중국의 동쪽 끝 촌구석도 이 정도인데 도회지는 대체 어느 정도일까 생각하니 기가 팍 죽는다.
네, 한마디로 문화 충격을 받은 거죠. 특히 수레가 돌아다니는 모습을 보면서 연암 선생의 머리는 아주 복잡해지는 것 같습니다. 수레는 앞바퀴와 뒷바퀴가 크기가 같아야지 잘 굴러가죠. 네, 그렇습니다. 중국의 수레들은 전부 다 잘 굴러가더라는 거예요. 이걸 보면서 조선에 굴러다니고 있는 수레를 박지원 선생은 생각을 하는 거예요. 조선에서는 수레바퀴의 크기가 다 다르다는 거죠. 그러니까 삐뚤삐뚤 갈 수밖에 없겠죠. 수레를 사용하는 게 힘들죠. 네, 그래서 핑계를 댑니다. 우리나라는 마을이 험준해서 수레를 쓸 수 없다 라는 거예요. 하지만 연암 선생의 생각은 다릅니다. 이 대목도 잠시 읽어볼게요. 중국의 풍족한 재화가 한 곳에만 몰려있지 않고 여기저기 고루 유통되는 것은 모두 수레를 이용한 덕분이다. 그러나 우리나라 영남의 어린아이들은 새우젓을 모르고 관동의 백성들은 장 대신 아가위를 절여먹고 서북 사람들은 감과 감자를 구별하지 못한다. 바닷가 사람들은 맥이나 미꾸라지를 밭에 거름으로 내건만 어쩌다 한번 이것이 서울까지 올라오면 한 움큼에 한 푼이나 하니 어찌 이리도 귀하단 말인가. 사방이 수천리밖에 되지 않는 나라에서 백성들의 살림살이가 이토록 가난한 까닭은 한마디로 말해 나라 안에 수레가 다니지 못하기 때문이다. 어찌하여 수레가 다니지 못하는가 라고 묻는다면 역시 양반들 잘못이라고 답할 수밖에 없다. 네, 중국이 풍족한 건 수레가 있어서 물류가 잘 유통되기 때문인데 조선은 산하가 험준하다, 이런 핑계만 대고 있다는 거죠. 이 책임은 전적으로 양반에게 있다라는 겁니다. 여기서 양반은 청나라 오랑캐 어쩌고 하면서 명나라에 대한 의리를 지켜서 청문물을 배격하려고 하는 바로 그 북벌론자들에게 있다라는 말을 하는 거죠. 제발 정신 좀 차리고 오랑캐 문물이라도 배울 건 배우자라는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 대목을 읽으면 아, 이게 바로 북학이구나 라는 게 확 느껴지더라고요. 실학이라는 게 뭔지, 실사구시라는 게 뭔지, 네, 이 책을 보면 외우지 않고도 바로 이해할 수가 있는 거죠. 열하일기는 당대에는 간행하지 못했다고 합니다. 물론 책으로는 나왔었어요. 연암 선생이 직접 손으로 쓴 필사본이 돌아다녔던 거죠. 정식으로 출판되진 않았다라는 뜻입니다. 손자 박규수가 우의정까지 지냈는데도 이 열하일기는 정식 간행되지는 못했어요. 왜냐하면 이게 소위 문제작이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오랑캐 연호를 사용을 했다느니, 또는 연암 선생이 오랑캐 옷을 입고 백성을 다스리려 한다느니, 이런 비난이 있었다는 거죠. 열하일기가 책으로 정식으로 간행된 건 1900년입니다. 중국 방문이 1780년이었으니까 정말 오랜 세월이 흐르고 나서야 책으로 간행된 거죠. 창강 김영택 선생에 의해서 연암집이 간행되고 이듬해 연암속집이 나왔다라고 이 책은 설명하고 있습니다. 다만 당대에도 열하일기가 앞서 말씀드린 대로 필사본으로 여기저기 돌아다니긴 했습니다. 심지어는 필사본 중에 하나가 정조의 손에, 당시 임금 정조의 손에 들어가기도 했다고 해요. 무척 인기가 있었다라는 뜻이 되는 거죠. 볼 사람은 다 봤다라는 말인데, 근데 정식 간행은 당시 권력층의 형식주의, 사대주의 이런 것 때문에 이루어지지 않았던 거죠. 참 답답한 시절이었다라는 거 알 수가 있습니다. 왜 이랬을까? 당시 집권층은 왜 이 모양이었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아마 우물 안에 개구리처럼 살고 있었기 때문에 그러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열하일기에 이런 대목이 나와요. 연암 선생이 만리장성 밖으로 나가서 북쪽 변방을 둘러보게 되는데, 이게 내가 이번 여행을 특히 장하게 여기는 점이다, 이렇게 말을 해요. 본인 스스로도 만리장성 바깥을 보고 왔다는 게 매우 자랑스럽게 여겨졌다라는 거죠. 그럴만한 게 당시 조선의 선비들은 일단 나라 밖을 구경하는 것 자체가 매우 드문 일이죠. 나간다고 해봤자 장사하는 사람들 아니면은 사신들이었는데, 이 사람들은 가봤자 북경까지 가는 게 다였습니다. 거길 둘러보고 와서 중국을 보고 왔다라고 말을 했던 거죠. 그런데 연암 당시는 그 밖을, 그 너머를 보고 온 거죠. 그러니까 자랑스러울 수밖에 없었겠죠. 자, 연암 선생은 원래부터도 반골 기질이 좀 있었던 사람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실학사상에 관심을 가지고 있었던 거죠. 근데 이렇게 중국의 변방까지 바깥 세상을 보고 왔으니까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이걸 더 잘 알게 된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어떻게 하면 그 변화의 추이를 따라갈 수 있을까, 이 문제를 놓고 상당히 고심을 했을 것이고, 그 고심의 깊이는 점차 점차 더 깊어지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이런 거 보면 많이 봐야 한다라는 거 알 수가 있고요. 또 만약에 뭐 밖에 나가서 남의 나라 많이 보는 거 이게 힘이 든다면 열린 마음을 가지고 많이 읽기라도 해야 한다라는 생각을 이 책을 보면서 할 수가 있었습니다.
네, 저는 다음에 다른 책 들고 다시 찾아올게요.